자, 재단, 오늘 재단, 샤시 재단, 샤시 재단 치수 재는 법부터 할 건데, 줄자는 이게 코메론이지. 그지? 나 이거 참 카멜레온인 줄 알았다. 오 점 오 미터가 제일 딱 맞아요. 오 점 오 미터. 얇은 거, 좋은 거 살 필요 없고, 삼 점 오는 너무 짧고, 칠 점 오는 너무 무겁고, 얘가 아, 아파트 이런 데는 다 이걸로 끝나거든요. 이거 이상 되는데도 그냥 이걸로 여러 번 이렇게 재면 되고, 아니면 뭐 합판 폭을 본다든지 석고로 폭을 본다든지 하면 됩니다. 자, 일반 샤시 지금 얘는 이렇게 돼 있잖아.
네.
그지? 근데 이렇게 이렇게 요, 요렇게 요렇게 된 일반 샤시 재는 법이야. 제일 먼저 재야 될 게 뭐냐면 요쪽 요쪽 볼까? 이제 십이 하면 되겠네. 십이. 좀 넉넉해야 돼. 넘어가야 되고 넘어가야 되고. 막 센터 센터 맞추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한번 딱 잡고 그 다음부터 그냥 쭉 내려야 돼. 그게 빠르단 말이야. 그러면 얘가 폭이 십이야. 이걸 왜 쟀냐면 이 지금 안에 들어가 있던 얘 재기 힘들잖아. 얘랑 얘랑 똑같아.
음,
그래서 제일 먼저 이 폭을 재야 돼. 십이를 빡빡하고 넉넉하게 십이. 그지? 보자. 십이. 십이. 적어. 이거 잰 거야. 어. 구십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? 안 된단 말이야.
되죠.
안 되지.
이거는 여기서.
자, 이 창이 안 빠져. 아, 이거는 되는데 지금 요렇게 된 거를, 아, 도매친 걸 얘기하잖아.
예, 아, 도매 치는 거. 예. 그건 더 줘야 되겠지. 예,
자, 창이 안 빠지는데 집어넣으려면 요렇게 가야 되잖아.
예, 예.
그러니까 구십이 안 된단 말이야.
구십오.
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? 길이는 무조건 오십 단위로 넣습니다. 길이는. 얘는 구십오가 돼야 돼. 그럼 십이에 구십오가 일반 샤시야. 몇 개고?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지?
네.
숫자도 사 적지 마. 뭐가 추가될지 모르잖아. 발을 적자로. 십이에 구십오가 네 개야. 그러면은, 자, 가로를 먼저 쟀어. 그럼 얘 잴 필요 있어, 없어? 얘가 엄청 크다. 저기 한 오 미터 된다. 벽 끝에 붙은 거 자가 안 걸리, 안 걸릴 거 아니야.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 걸리지만.
네.
자가 안 걸리네. 이렇게 잴 거야?
음,
필요 없다고. 이거 두 배. 얘 구십오니까 얘는 폭은 재야지. 폭도 이렇게 재지 말고 이거 옆에 거랑 똑같으니까. 구전하면 되겠네. 그러면 구에 구십오 두 개, 백구십 두 개. 근데 원래 안 적는데 이렇게 적어두자. 틀 가로 적었어요. 그 다음은 뭐 재, 뭐를 재냐면 요걸 재. 틀 세로 길이.
길이는 백육십 되나 안 되나? 백육십 하면 무조건 되지.
되네.
그럼 폭은 똑같으니까 구에 백육십 몇 개? 두 개. 그러면 창문을 따로 길이를 잴 필요가 있나 없나? 한 십 점 차이 나거든.
음,
그럼 자른다 생각해봐. 백육십 자르고 백오십 자르고 그럴 필요가 없다고.
음,
문, 문 세로 길이는 잴 필요가 없어. 그러면 틀 가로 틀 세로 문 가로가 끝났어. 문 세로가 남았지.
네,
그럼 얘 십이, 십이. 요거는 사십육, 사십육. 그러면 같은 치수는 적지만 사십육, 십이. 이게 얼마야? 얘 넉넉하게 십육, 백육십. 얘랑 똑같이. 틀 세로 자를 때 같이 자르는 거야.
음, 음,
몇 개고? 십이만 두 개. 끝이야. 치수 네 개가 끝이야, 이렇게. 그 실제 자를 때 어떻게 자르냐? 일단 백구십을 잘라. 구에 백구십을 두 개 자르고, 그지? 뭔가 십이도 두 개를 잘라야 돼. 십이. 얘는 구야. 얘는 백구십까지 자르고, 얘는 구십오에서 끊어. 백구십 다 같이 끊어. 그러면 십이가 네 장 나오지.
네,
구가 백구십이 개. 그러면 틀가랑 문가가 나왔잖아.
네,
던져줘.
음, 음, 음,
던져줘. 붙이라고. 붙이고 있는 사이에 서로 자르면 되잖아. 자, 이거 말고 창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야. 창 세 개짜리 길고, 조금 작고, 조금 작지. 요 가로발, 문 가로 하나, 둘, 세 개 할 때, 틀 가로가 같이 나와야 돼.
음,
그러면 틀은 두 장 자르고, 문 가로는, 문 가로도 두 장. 두 장인데, 구십오 끊고, 이 미터 이십 끊고, 구십오 끊고.
음,
그럼 구십오 두 개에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이 하나다. 백구십이잖아. 총 사백십이야. 십에 사백십 하나 자를 때, 그지? 문 가로폭 십이에 구십오 두 개 자르고, 더하기 이백이십을 하나 자르는 거야. 그럼 사백십 자를 때, 문 제일 긴 거 나올 때 같이 나와버린다고.
음, 음,
이, 이게 이 사백십짜리가 제일 길다 했을 때.
틀 제일 긴 거, 제일 긴 거 제일 먼저 자른단 말이야, 무조건.
예.
그거 나올 때 문 가로까지 같이 나와버려. 이건 나중에 구십오라고, 구십오 나올 때까지, 작은 통 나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. 같이 잘라 던져줘 보라고.
음,
그래 선수들이 붙일 거 아니야. 놀고 있으면 뭐 할 거야. 다 해놨는데. 재단이 빡 짜칠 거야. 그런, 그런 뜻이지. 요 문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고, 문 두 개짜리도 마찬가지고. 요거는 뭐 이렇게 줘도 돼. 뭐 칠십오 줘도 되고, 그지?
예.
칠십오 줘도 되고. 아니면 그냥 틀 가로 나올 때 같이 줘도 돼.
귀찮으면 뭐 그냥 통으로.
근데 얘는 가로를 먼저 줘봐야 의미가 없어.
음, 그렇죠.
얘는 좀 특이하잖아. 보통 가로를 줘야 세로가 시공이 되는데 얘는 세로를 먼저 해야 되니까 이걸 자를 필요가 없지.
새로 팔 때 올리면. 음, 음,
요런 케이스에서는. 이건 좀 치수를 달리 해야 되고. 이것도 막 안 되는 거 이렇게 재지 말고. 요 안 되면 요 위에 재면 되잖아요. 응. 얘 다 십이 정도 둬야 돼.
음,
얘는 얼마 안 되지만 이게, 이게 만약에 대창이 길다. 그러면 그 조금 조금 센터 틀어진 거 맞춰가면서 하기 힘들다고.
음.
맞춰간 건 쭉 깎아야 돼. 끝.